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삼 부 예배 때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말씀을 잘 보시면 우리가 이제까지 들었던, 교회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이 아, 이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구나 라는 내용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그냥 덮어놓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게 믿음 생활했던 그 부분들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좀 시원해지는 해결이 있을 것이고, 또 신앙이 세워지는, 아, 기독교 신앙은 이런 것이구나를 세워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시간에 삼 부 예배에 빠지지 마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시간에 바로 앞에 본문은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은 이단들이 사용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숫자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교하기를 다짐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순교를 고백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삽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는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그게 순교를 우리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 명을 말씀하신 이유는 그 숫자만 구원을 받는다가 아니라 십사만 사천 명, 하나님이 택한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시기 위해 십사만 사천 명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붙들며 살아가라 라고 요한을 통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똑같이 그리스도인들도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가운데 똑같이 전쟁을 경험하게 되고 아픔을 경험하게 되고 또 어려움과 전염병과 기근과 또 부익부 빈익빈의 불공평함과 또 여러 가지 해결될 일, 일들을 사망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을 똑같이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아니야, 그래도 너희는 지키시는 분이 계시다. 겁내지 말아라. 주눅들지 말아라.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지 말아라. 너희는 이긴 자들이라 라고 설명해주고 용기를 주시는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압니다 라는 고백이 똑같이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지요. 그래서 순교를 다짐하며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믿음을 이루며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나는 일들을 해석하는 눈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고난을 고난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어려움이 다가올 때 그 안에서 흔들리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계획을 가지시는지 그 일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쉽진 않지만 그 시험을 당하는, 시험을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그 일을 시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연단이라고 고백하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뜻이 계셨구나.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 나에게 그 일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런데 그 일이 나에게 화인지 알았는데 오히려 복이 되었습니다 라는 연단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욥과 같이 나의 길을 오직 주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이 나아가리이다 라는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구 절에 십사만 사천 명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 나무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십사만 사천 명을 구 절 말씀에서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십사만 사천 명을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어, 설명을 하는 겁니다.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각 나라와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은 이단들이 이야기하는 물리적인 계산이 아니라 다시 한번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순교도 각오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들이 약속대로 흰 옷을 입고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모습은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하늘에서 이미 완성된 예배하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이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영광과 존귀와 권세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찬양을 올려드리고 예배하는 모습이 동일하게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에 흰옷 입은 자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우리 십삼 절 십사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사도 요한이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물으니 장로 중 한 사람이 이야기해 주기를 이 흰옷 입은 자들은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이다. 어린 양을 통해 구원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큰 환난을 겪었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과 말도 안 되는 사랑을 힘입은 경험한 사람들이다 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환난을 이기고 통과한 자들이 흰옷 입은 자들이고 십사만 사천 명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순교를 강호한 사람이다 라고 계속 이어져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옷을 입은, 이 옷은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요. 십사 절에 보니까 세상의 큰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자신을 지킨 사람이 흰 옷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그 일을 통과하여 믿음을 지킨 자, 승리한 자가 흰 옷을 받게 되었다. 그 흰 옷이 어떻게 생겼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 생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가리는 시금석이 되잖아요. 그 평상시에는 우리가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힘들면 티가 나죠. 아, 이 사람이 믿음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었구나를 고난을 당하면 우리는 그 일이 이렇게 점검이 측정하듯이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의 수고로 인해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하여 속사람은 강건해지고 또 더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성도를 보고 흰옷 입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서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인척하는 것들은 뽑혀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인 척하는 것들이 점점 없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모셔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영광과 함께 고난도 함께 참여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그리스도인이 똑같이 전쟁을 경험하고 똑같이 불평등을 경험하고 똑같이 유혹과 시험과 환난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은 그것만 고민한다면 우리는 그에 더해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애쓰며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이렇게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가? 나만 세상에서 바보같이 희생해야 되는가? 라는 싸움과도 불편함과도 우리는 함께 마주해야 합니다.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기를 말씀이 계속 우리에게 가르치고 나 자신과도 싸워야 하고 내 속에 있는 욕망과도 싸워야 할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나만 희생하는 것 같고 나만 수고하는 것 같고 나만 고생하며 이렇게까지 살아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거대한 세상의 가치관과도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유혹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 일을 두려워하지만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상속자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고난으로만 대하지 않을 힘을, 여유를 우리는 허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상속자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 다 내 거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입양이라는 단어를 과소평가할 때가 많은데, 우리 현실에서 사용되는 입양이라는 단어는 불평등이 좀 존재하는 표현 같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 안에 있는 관계를 알기 때문이죠. 근데 로마 시대의 입양은 그 아들과 동등한 권리와 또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내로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그 초대 황제, 로마의 초대 황제가 되는데, 로마의 초대 황제가 된 그 옥타비아누스는 가이사르, 율리우스 가이사르의 양자였어요. 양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권리를 힘입어 로마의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만큼 이 시대에, 로마 시대의 입양은 똑같은 권세와 권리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입양과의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똑같은 권리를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권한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를 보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올해 표어를 고귀하고 존귀한 자다라고 정했는데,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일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았음에도 권세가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요즘에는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도 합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나요? 하나님이 생각지 못한 일을 행하실 수 있으십니까? 정말 그렇게 믿으세요? 제가 캄보디아를 따라갔다 왔는데 그 선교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전에는 어, 그 단기 선교를 가면 목숨 걸고 가고 그랬잖아요. 막 유서도 쓰고 갔거든요. 그랬어요. 그리고 그 선교에 가면 하나님이 특별한 능력을 보여주실 거다라는 기대감이 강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느낌이 뭐 조금 힐링하는 느낌도 있고, 어, 물론 안 그랬겠지만, 어, 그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는 일은 어쩌면 먼 일처럼 어, 이제는 여겨져 버린 그런 모습들을 어, 캄보디아에서도 보았고 우리 교회에서도 보곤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야성이 다시 좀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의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더 간절히 기도해지고, 조금 더 뜨겁게 예배해지고, 조금 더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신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론 뭐 기도할 제목이 이제는 없어서 어, 그럴 간절함이 필요가 없어진 시대가 되어버린 아픔이 우리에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품으면 간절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사라져버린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확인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들은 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치요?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니, 좀 두렵긴 하죠. 좀 힘들긴 하죠. 그러나 우리는 감당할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겨나아갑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상속자임을 알기에 때로는 시험을 당하지만 그것을 연단으로 바꿀 힘을 가지고 있고, 화를 만나나 복이 됨을 경험하는 은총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사실을 십오 절 십칠 절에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보좌 위에 앉으시니까 장막을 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를 품어주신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장막, 성막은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어요. 장막을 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요한복음에서도 똑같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심에가 장막을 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서, 캄보디아는 왕이 있거든요. 왕궁을 한번 들렸는데 왕궁에 보니까 벽화가 쭉 이어져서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캄보디아는 그 사람과 신이 굉장히 가깝게 있는 나라거든요. 집집마다 작은 신전들이 있고 납골당 같은 그 신전을 만들어 가지고 집에다가 세워놓습니다. 그러니까 죽음과 삶이 붙어있는 나라가, 신과 연결된 굉장히 밀접한 나라가 캄보디아입니다. 근데 벽화에 보니까 사람들이 그려져 있고 귀신들이 그려져 있어요. 어, 근데 귀신들의 모습은 굉장히 그 얼굴이 막 권위적이고 뭔가 해코지를 하고 뭐 조롱하는 그런 표정들이 많은데 사람들은 전부 다 주눅이 들어 있습니다. 어, 제가 그림을 이렇게 쭉 봤는데 웃는 사람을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어, 신을 만났는데 웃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고 웃으십니까? 두려워하십니까? 우리는 웃잖아요. 그렇죠? 꼭 웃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인상 쓰며 가지 마시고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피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확신하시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꼭 웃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캄보디아 사람들은 신을 만나는데 두렵습니다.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조건이 없는 것 같아요. 기도하려고 해도 예물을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런 신을 신이라고 섬기며 주눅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다 착해 보여요. 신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안에 빛과 소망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아무 예물이 없어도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뭐 당연하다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무런 조건과 재물도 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렇지도 않게 나아가 도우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우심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리지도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도 않게 하시고 아무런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게 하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수고와 애씀과 슬픔과 모든 것을 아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눈물을 지워주신다, 닦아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에서 지금 환상 가운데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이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서 애쓰며 살아가지만 그 일의 끝이 모르기에 때로는 힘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잡아라. 너희는 이미 이겼다. 너희는 이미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다. 너희의 수고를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너희의 간절한 수고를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나는 안다. 내가 네 눈물을 닦아줄 것이고 너의 아픔을 위로해 줄 것이고 너는 내가 인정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삶 속에서 문제만 바라보고 살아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음, 마지막으로 캄보디아의 선교 때 이야기를 하나만 더 해드리면, 어, 둘째 날 제가 돌아오는 날이죠. 어, 어, 첫째 날에 제가 좀 아팠어요. 저는 조금 피곤해서 그랬던 것 같고, 둘째 날 오후에 어, 송철수 집사님이 헤브론 병원에 이제 저희가 방문을 했는데 그때부터 좀 아프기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다음날 헤브론 병원에 입원을 하셔서 지금 잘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근데 어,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선교 갔는데 아프고 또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느냐라고 불평하고 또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헤브론 병원에 우리가 원래 캔슬이 됐었거든요. 일정이 안 맞아서 못 가게 돼 있었어요. 근데 다시 가게 하시고, 헤브론 병원에 갔을 때 아프게 하시고, 헤브론 병원에 담당하는 목사님을 만나서 약을 받게 하시고, 그 다음날 헤브론 병원 목사님이 전도사님한테 전화가 와서 성철 집사님이 입원하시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병원에서 이야기를 해서 입원해서 치료를 받게 하시고, 그리고 어, 점점 좋아져서 오늘 원래는 내일 퇴원인데 오늘 밤에 비행기 시간 맞춰서 퇴원하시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예정 중에 있습니다. 믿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야, 우리가 기도하고 선교를 나갔는데 왜 아픈 일이 생겨? 왜 어려움을 만나? 라고 어, 믿음 없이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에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일이 일어났고 그 일 속에 하나님은 무슨 일을 우리 삶에 함께하고 계시는가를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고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하고 해석한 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떻게 선택하느냐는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기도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믿음의 선택 가운데 믿음이 현실이 됨을 경험하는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수고를 아시지요? 아픔도 아십니다. 고생함도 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알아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새해 저와 여러분과 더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더 축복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아들의 자, 딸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믿음으로 발걸음을 딛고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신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